네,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5월 23일 오후 5시 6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이 삼성중공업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량주 코스피 200 종목이 이렇게 지수와 상관없이 우상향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좀 주의가 필요한 구간대는 어딘지, 그리고 목표가를 잡아야 될 구간은 어딘지에 대한 내용들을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추가 매수가 유효한 이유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 삼성중공업이 추진하고 있는 신사업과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적인 측면에 대한 내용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우상향 추세를 지켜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너지는 지점을 우리가 체크를 하면 됩니다. 자, 추세가 무너지는 지점은 현재로서는 이 9,200원대 라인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지지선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버티지 못하고 주가가 무너진다라고 했었을 때는 하락 추세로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9,200원대를 우선적으로 우리가 대응 라인, 그러니까 손절 라인 혹은 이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추가 매수 타점으로서 적합한 자리다. 일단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지지를 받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바로 그 다음 저항대 라인이 바로 이 만원대 라인입니다. 만원대부터 1250원대가 지금 현재 저항대 구간으로서 확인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물량들을 확실하게 흡수하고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주가가 한 차례 밀렸다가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9,200원대 라인을 지지선 라인으로 잡으시고요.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만원에서 1250원 구간대에서 비중을 일부 축소한다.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종목들 홀딩하시고 대응 전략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뭐 종목 차트상의 추세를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재료로서 부각받을 수 있는 명분이 있는지를 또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바로 이 삼성중공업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별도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내용들, 자, 이 산업 전망과 6월 노출 예정 공시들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지금 현재로서는 이 삼성중공업 다들 아시다시피 조선 관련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글로벌 해운사와 대형 선박 수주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특히나 이 LNG 운반선과 초대형 컨테이너선 수주가 계속적으로 지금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밖에 환경 규제에 대한 대응, 자, 국제해사기구 IMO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강화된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친환경 선박 기술을 개발을 해가지고 앞으로 이 저유황 연료와 LNG, 수소 등 친환경 연료를 사용하는 선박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다. 자, 결국에는 이 환경 규제 대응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산업 전망은 밝을 수밖에 없고 잠정 매출 또한 계속적인 수주건으로 인해서 증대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자, 그렇다면 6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내용들과 공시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 자, 우선적으로는요, 지금 현재 이 해양 플랜트 사업과 친환경 선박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이 친환경 선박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수소연료전지부터 해서 LNG 추진 선박, 다양한 친환경 선박을 개발을 하고 있고, 이러한 환경 규제에 대응을 하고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한 이슈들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봤고, 그 밖에 해양 플랜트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 해양 석유 및 가스 개발을 위한 drillship, 그리고 FPSO 부유식 생산 저장 하역 설비라고 해서 이런 수주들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해양 플랜트 시장에서의 입지를 계속적으로 강조해 나가고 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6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이슈들을 제가 몇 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의 재료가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고 그 이후에 매물대 분석을 토대로 해서 목표가 설정과 추가 매수 자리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이거는 가격 전략 위주로 해서 제가 별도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기입을 해뒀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의 내용들 확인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256-8243번호로 삼성중공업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분들께는 제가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이 친환경 선박과 관련되어 있는 신사업 내용들과 해양 플랜트 사업에서 구체적인 내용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슈들 제가 전달 드릴 거고, 그리고 그에 맞는 기술적 반등 구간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9,200원, 10,000원에서 12,250원, 그 이후에 나아갈 수 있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제가 모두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관련된 내용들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로 삼성중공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6월 달에 자, 지금 현재 역대급 수익이 예상되는 초대박주를 제가 한 종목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상승이 가능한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부터 이 종목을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떤 종목인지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가 조금 큰 수익 내보고 싶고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